안녕하세요. 오늘은 7월 18일 목요일입니다. 비가 엄청 옵니다. 난리가.
아이고, 대표님 오시죠?
안녕하세요.
예.
예. 오늘 포방터경로당에 어르신들 삼계탕 대접하러 왔는데요. 비가 와서 걱정이지만 잘하고 돌아가겠습니다.
안 취하지. 이제 그만해.
네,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국물.
어떤 건 적고 다 똑같아.
이거 왜 놨지?
얘 뼈다고.
뼈다귀 여기다 놓으라고. 뼈다귀 여기다 놓으라고?
예.
이거 너무
축하드립니다. 어? 아주 떠나지를 못하시고 홍보를. 안녕하세요.
식사.
왜요? 어르신. 아니 제가 다른 데도 가봤는데.
뭐야?
아직은 그때 많이 피해가 안 나니까.
뭐야? 먹어도
서대문구 실버 활력 놀이지도사 대표 최명복입니다. 스파인2000에서 오늘 포방터 경로당에서 삼계탕 대접을 하셨는데 어르신들이 너무 맛있게 즐겁게 행복하게 드셨습니다.
또 경로당 회장 최영진입니다. 오늘 우리 대표님께서 이렇게 베풀어 주신 은혜 항상 감사하고 언제나 회장님 잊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봉사하는데 첫째로 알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홍은일동 홍제삼동 시의원 이승희입니다. 스파인2000 오늘 단체에서 이렇게 좋은 음식과 그리고 좋은 분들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오늘 우리 사부님께서 이 많은 삼계탕을 다 준비해 주셨는데요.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제가 먹어본 삼계탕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고생 많으셨죠?
네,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에 또 와서 맛있는 음식 대접하겠습니다.
네. 예, 우리 경로당은 도깨비가 많아요.
도깨비가 어떤 뜻인가요?
도깨비가 뭐 하려면 뚝딱, 뭐 나와라, 뚝딱.
네.
도깨비. 예?
예.
예. 다 여기 분들은 다 도깨비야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단골 고기 가게인 오늘의 정육점에 와 있습니다. 날씨가 무척 더운데요. 사장님이 오늘도 열심히 계시네요. 이 가게는 고기가 질도 좋지만 가격도 싸고 너무너무 맛있는 곳입니다. 저희가 이번 주 목요일에 어르신들 모시고 삼계탕 대접하려고 하는데요. 네, 한 말씀.
네, 7월 19일에 어르신들께 대접해드릴 닭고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좋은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요. 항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, 사장님.
감사합니다.
끝.